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길종합사회복지관에서 여름방학 동안 예비 사회복지사로서 실습 진행하고 있는 원윤주입니다.
원정의
김인범입니다.
인범쌤, 혹시 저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를 알고 계시나요?
네. 어, 저희는 올해 신길종합사회복지관에서 진행되는 순환 실습에 대해 알아보려고 왔어요.
정혜쌤, 그럼 순환실습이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시나요?
순환실습은 조를 나눠서 각 부서의 사업을 순환을 경험해보는 실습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실습생들 만나보면서 각 부서에서 어떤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네, 그럼 저희는 지금 어느 부서에서 순환실습을 진행하고 있는 거죠?
바로바로 기획개발팀입니다.
오, 정답입니다. 그러면 정혜쌤, 기획개발팀에서는 어떤 활동을 진행하나요?
저희는 홍보물을 제작하고 언론에 제보할 홍보지를 작성합니다.
어, 굉장히 멋있는 일을 하네요. 그럼 인범쌤, 또 다른 활동은 어떤 걸 진행할까요?
지금 저희처럼 영상을 촬영해서 신길티비에 업로드하는 일도 하고 있어요.
아, 굉장히 재밌는 영상도 많다고 하는데요. 신길티비는 어디? 여기!
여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부탁해요.
지금까지 기획개발팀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다른 부서를 알아보러 가볼까요?
뿅!
뿅!
안녕하세요, 유진쌤, 재준쌤. 어, 지금 지역사회 조직팀 어, 신원 순환 실습하고 있는데 혹시 어떤 활동하러 가시는 거예요?
저는 주민 만나기 하러 가고 있어요.
어, 그렇구나. 혹시 그러면은 지역사회 조직팀에서 하는 어, 다른 활동들엔 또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민 모임 참관하고 지역 사회시설 어떤 거 있는지 이제 알아보러 가려고요.
어, 그렇구나. 주민들하고 재밌는 시간 보내시고, 어, 그러면은 정혜쌤 나와주세요. 뿅! 어, 그러면은 다들 이해되셨죠?
네.
네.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까지 과제예요.
감사합니다.
예진쌤, 지금 무슨 교육 듣고 있었나요?
아, 저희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사업에 대한 교육 들었어요.
아, 정말 인상 깊은 교육 듣고 계셨군요. 혹시 이거 말고 다른 교육이나 활동을 진행한 적 없으신가요, 은호쌤?
네, 저는 이제 어르신 분들께 도시락이랑 밑반찬 배달해드리고 또 지원 대상자분들에게 안부 전화하는 활동 진행했습니다.
아, 지역 주민들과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재밌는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서비스 제공팀이었습니다. 윤주쌤, 나와주세요. 뿅!
어, 인범쌤!
어, 안녕하세요.
또 떡 사셨어요?
아이, 아, 이게, 이게, 마, 맛있어서 이게 어쩔 수가 없었어요.
제가 인터뷰하라고 보내놨더니. 아, 맛있긴 하죠. 인범쌤, 그러면 여기 길원떡집이 신길종합사회복지관에 정기 후원하는 나눔가게인 거 알고 계셨어요?
네, 아. 아, 당연하죠. 제가 사례관리 실습하면서 들렸던 가게거든요.
아, 그럼 혹시 사례관리팀 순환실습하면서 또 다른 어떤 활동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후- 나눔 가게에서 후원품을 수령하고 또 사례관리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초기 면접 참관을 해보는 활동을 또 했었어요.
아, 되게 뜻깊은 활동을 하셨네요. 어, 근데 저희 정혜쌤 어디 갔죠?
어, 우리 찾으러 한번 가볼까요?
그럴까요?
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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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제 다들 네 개의 부서에서 진행하는 순환실습에 대해 모두 알아봤는데요.
네, 다들 부서별 순환실습 재밌으셨나요?
네.
네. 그럼 이제 저희는 심화 실습 준비하러 가볼까요? 안녕!
안녕!